네, 끝으로 정의당 심상정 후보의 서울 공약도 살펴보시죠. 키워드로는 평등과 노동, 서민 등이 꼽히는데요. 또 기후위기 극복과 노동 문제 해결을 위한 내용들도 눈에 띕니다. 서주헌 기자입니다.
정의당 심상정 후보가 내세운 서울 지역의 이상향은 일하는 당신을 위한 평등, 생태 도시입니다. 이를 실현시키기 위해 심 후보는 크게 4가지 정책을 약속합니다. 먼저 기후위기 극복과 그린 서울입니다. 태양광과 소규모 풍력발전 등으로 에너지 자립도시를 지향하고 2030년까지 내연기관 차량의 서울 진입 금지와 무상 녹색 대중교통 도입 등을 추진합니다. 다음 부동산 공약입니다. 핵심 내용은 투기 해체와 세입자 도시 서울, 신규 택지의 100%는 민간 매각 없이 공공개발로 추진하고 전월세값 폭등이 지속될 경우 5년간 임대료 긴급 동결 정책을 도입합니다. 종합부동산세를 내는 상위 2%를 위한 것이 아닌 집 없는 서민들을 위한 정책으로 승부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다리 쭉 뻗고 살 수 있는 질 좋은 신개념 공공임대 아파트, 공공자가 주택 지어서 집 없는 서민들의 눈물을 닦아주겠습니다, 여러분.
서울을 신노동법 표준도시로 만들겠다는 포부도 내놨습니다. 5인 미만 사업장 차별금지를 위한 관련법 개정을 추진하고 플랫폼 노동자들의 권리 보호를 담당하는 특별감독기관 설립도 추진하겠다는 생각입니다.
극심한 대한민국의 불평등을 해결하고 대다수 땀 흘려 일하는 시민들이 땀을 배신하지 않는 사회가 될 거라는 믿음을 드리는 그런 최초의 일하는 시민의 대통령 되겠습니다, 여러분.
심 후보의 공약에는 여성과 소수자 등을 위한 공약도 눈에 띕니다. 성별 임금 격차 해소를 위한 민간 기업들의 공시제도 확대와 성소수자들의 퀴어 퍼레이드 지원, 서울 젠더 안전진흥원 신설 등을 약속했습니다. BTV 뉴스 서주헌입니다.